아, 여러분들 이, 내가 지금 고민이 두 개 스쿼드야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는 브라질. 아니 일 번이에요 여러분들. 일 번 루니 아이콘 루니, 이 번 아이콘 호돈신. 여러분들 선택 어떤 건가요 혹시? 아니 여러분들 선택 어떤 건가요? 일 번, 이 번. 아, 이 번이야 진짜? 나 브라질 생각하고 있어 솔직히. 이 번이 더 멋있다고? 아 진짜? 아, 이 고민되네 고민돼. 어. 아 근데 펠레 구할 수 있을까? 나 솔직히 펠레를 구하면 가능. 난 솔직히 브라질 가만해. 이거 나 이거 사잖아 솔직히. 나 진짜 바로 브라질 갈 것 같아 진짜. 펠레 맞잖아 여러분들. 나는 솔직히 브라질에 펠레가 없으면 안 된다 생각하거든 여러분들. 다른 팀은 모-, 다른 데는 모르는데 어 이거 사면 진짜 나 이거 아니 왜냐면 내가 펠레 옛날, 옛날 써봤거든 여러분들. 그런데 써봤는데 진짜 엄청 사기긴 해. 펠레가 진짜 엄청 좋아서 스탯이 개빨라. 그리고 야 근데 진짜 브라질이 내가 좋은 게 마르셀로가 있는 게 진짜 좋은 거야 여러분들. 이거 없었으면 진짜 브라질 솔직히 하기 힘들었어. 음. 급여 십이나 착해서 급여가 테마 있는 마르셀로. 그러니까 이거 진짜 좋아 급여. 그래서 만약에 내가 파울리노도 한번 때려봐야지 이제. 만약 브라질을 하게 되면 이 파울리노를 계속 때려봐야 돼 이거. 그래서 만약에 요게 시카 붙는다? 진짜 브라질 확정이야. 어. 아니 왜 하필 저 호돈신 나와가지고 브라질 팀 가각을 보고 있어. 아 이런 거 하나 구하면 되잖아. 아우베스 이거 국화 해가지고 아우베스 국화만 만들면 돼 솔직히. 와 이러면 진짜 급여 엄청 남기 때문에 한 명 또 바꾸면 돼. 음. 급여가 지금 호돈신 이십칠 아니면 느낌이 그거라서. 아 키퍼도 솔직히 알리송 바꾸면 돼. 알리송이 진짜 잘 막잖아. 아니 가브리엘 고강을 쓰던가. 야 브라질 메모 좀 보자 여러분들 한번. 아 여러분들 이건 오반가 브라질에 단테? 여러분들 업 단테? 아 약발 살아서 약발 살아서 괜찮을 것 같은데 단테? 아니 이거 꼬이고 뭐라고? 아니 센, 센백이잖아 센백. 아우베르트를 일, 일부러 올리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지금 보, 보면 여러분들 여기서 아우베르트 일부러 올려. 단일로 안 쓰고. 그 다음에 단테를 여기다 쓰는 거야 여러분 차라리. 어 단테. 아 이거 오반가 여러분들? 아 티아고 실바를 쓸까 차라리? 근데 키가 너무 작아. 아니 짜파게티도 저 그렇게 키 큰 편 아니라서. 근데 헤딩 메타 될 수도 있어서 지금 이제 아니 아우베르트를 근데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키가 작아가지고. 그러니까 키가 작아서 아우베르트를 올리는 거예요 일부러 위로. 위로 올리고 여기 지금 센백. 왜냐면 메, 이게 이거는 옛, 전 내가 메타가 안 바뀐다고 생각했는데 메타가 지금 바뀔 것 같으니까 이거 올리고 여기 키 큰 센백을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아우베르트 일부러 올리는 거야 지금. 아우베르트 센백 안 쓰고. 그래서, 그래서 지금 메타가 헤딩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이, 고민이네 이거. 어차피 아이콘 이거 사는 걸 금방 사니까 아이콘을 금방 사는데 난 이게 걸려. 펠레가. 야, 펠레를 바로 알박 해야 되냐 솔직히 여러분들? 펠레를 알박 저 그거 해야 되나? 저거 알박을 미리? 여기 라인은 솔직히 제일 최장 시즌 쓰고 싶거든요 여러분들. 제일 최장 시즌. 잠깐만, 브라질 키퍼 시카 있나? 만들만한 거? 어? 아, 네투는 진짜 오반데. 아, 아니 네투는 이거 예, 여러분들 이거 저 아... 아니 쿠르투아는 근데 형님 제가 저 그거라서 쿠르투아는 알파를 못 파는 게 저거 공격용 일 티어 키퍼라서, 그러니까 내 공격용 팀 때문에 안 파는 게 지금 공격해야 돼가지고 저 베컴이랑 날강도랑 저거 누구지? 쿠르투아 다 공격용 팀이야 이거 세 개는. 라모스까지. 그리고 마르셀로도 공격용에서 잘 쓰고, 워커 지금 안 쓰는 게 시카 안 쓰는 게 그나마 이제 저 에르난데스 안 쓰고, 김홍환 선수 안 쓰고, 베일 공격용 풀백 쓰고, 수아레즈 안 쓰고, 임모빌레 그냥 가, 갬성 들고 있고, 덕배 내가 제일 좋아하니까 이거는 저 들고 있고, 포그바는 저 서버 내가 마빡 최초로 시카 붙인 선수고 저 회장님 선물 받은 거라서 안 팔고 있고, 카르바에도 저 레알 할 때 쓰고 지금 안 쓰고 있고. 이게 알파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는 안 팔아 이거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공식 경기 할 때도 티어를 올려야 되니까 내가 게임 못 할 수는 없잖아 여러분들. 아마 그렇게 좀 할 것 같아 여러분들. 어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본캐를 약간 부... 그러니까 제가 에투를 저 안 사고 아 받고 있어요 형님. 스케줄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빡 브라질 하게 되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마빡 브라질 아직 확정은 아니고 호돈신 일단 다음 주에 출시하니까 출시하는 거 보고 그때 좀 판단하자 여러분들. 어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